맛있어? 냠냠냠냠. 자, 이렇게 고양이를 한번 간식을. 안녕하세요, 비디오노트입니다. 오늘 만나볼 제품은 DEITY D4 DUO 마이크입니다. 단일과 양방향 녹음에 선택 가능 자체 전원 사용, 모바일과 카메라에서 활용 가능한 마이크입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이 마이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에 녹음된 음성은 DEITY D4 DUO 마이크로 녹음되었습니다. DEITY D4 DUO 마이크는 supercardioid 패턴을 가진 지향성 마이크로 독특하게도 전면부뿐만 아니라 후면부의 음성 패턴도 흡음할 수 있는 더블 마이크 형식을 갖고 있습니다. 본체의 외양은 이런 구성을 갖고 있고 본체를 포함한 양쪽 마이크용 dead cat을 갖고 있습니다. 쇼크 마운트는 hot shoe와의 연결을 안정적으로 받쳐주며 특별히 눈에 띄는 점은 쇼크 마운트 하단의 홈입니다. 케이블을 꽂아놓고 고정해 둘 수 있습니다. 케이블의 길이가 남거나 카메라와 마이크 간의 결합을 걱정했던 이들에게는 꽤 괜찮은 안전 설계가 되겠습니다. 동봉된 케이블은 TRS와 TRRS가 있습니다. 양쪽의 마이크는 필요에 따라 스위치를 동작시키는 것으로 한쪽 혹은 양쪽의 음성을 레코딩할 수 있습니다. 음성은 전면 A는 좌측으로, 후면 B는 우측 사운드를 각각 녹음해 스테레오로 받아들입니다. 전 후면의 양쪽 목소리를 활용할 때 좋습니다. 네, 실사용 후기를 만나보시죠. 네, 마이크를 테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EITY 4 듀오에 대한 마이크를 한번 촬영을 해볼 텐데요. 수음 거리는 지금 대략적으로 한 30cm 정도 차이가 나고 있고요. 우선은 이렇게 한 면으로만 한번 녹음을 진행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 듀오 마이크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양방향 한번 녹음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렇게 전면으로만 한번 촬영을 해보고 있고요. 네, 이렇게 전면에서만 한번 촬영을 해보고요. 이 상태에서 한번 양방향 전원을 키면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양방향 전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전면도 수음을 하겠지만 후면에서 음성을 녹음하는 것도 이렇게 음성을 수음을 하게 됩니다. 양방향을 이렇게 수음을 하게 되는데 딱 봤을 때 네, 이런 식으로 한번 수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바퀴를 쭉 돌아가면서 수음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듀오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듀오 마이크를 테스트를 해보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고양이를 한번 간식을. 있나? 맛있어? 냠냠냠냠. 옴냠냠. 옴냠냠. 네, 마이크에 대한 의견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마이크 두 대를 고민했던, two 채널 마이크를 고민했던 분들에게 어느 정도 해답이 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샷건 마이크를 고민했던 분들에게 1타 2피의 효과를 줄 수 있는 마이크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촬영 PD와 크리에이터가 동시에 이야기하는 콘텐츠에도 사용할 수 있고, 인터뷰이와 인터뷰어가 질의를 하는 상황에서도 좋겠죠. 뿐만 아니라 음식 촬영이라든지 뷰티 촬영, 애완동물의 촬영 등의 전후방의 모든 촬영 소스를 찍을 때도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비디오노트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